네, 안녕하세요. 한설입니다. 오늘은 제가 유튜브 하면서 처음으로 저의 장비를 소개하는 시간인데요. 일단 저의 현재 나이는 2025년 기준으로 고등학교를 올라가는 예비 고1입니다. 아직은 중3이지만 예비 고1 유튜버의 장비는 어떻게 될지 여러분들과 공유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장비를 소개하기에 앞서 제 책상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중에서 앞에 보이는 모니터들을 먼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니터 같은 경우는 제가 녹화일 기준 3일 전에 산 한성컴퓨터의 360Hz 모니터입니다. 이게 주 모니터고 그 전에는 오른쪽에 있는 144Hz QHD 삼성 모니터를 쓰고 있었습니다. 화면은 서브 모니터가 조금 더 크긴 한데 주사율적인 면에서 조금 아쉽다 보니까 이걸 지금 서브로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거는 마우스입니다. 마우스는 여러분들도 많이 들어보셨을 지슈라를 현재 쓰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 때가 살짝 꼈죠? 노란 색깔로. 지금 쓴 지 3개월 정도 됐는데 벌써 이렇게 때가 꼈네요. 지슈라는 개인적으로 만족하면서 쓰고 있긴 한데 제가 느끼기에 조금 아쉽다고 느끼는 부분은 디자인입니다. 디자인이 너무 기본 마우스 같이 생겨서 멋이 안 난다고 생각해요. Simple is best라는 말이 있는데 저랑은 안 맞나 봅니다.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거는 하이퍼엑스 클라우드 3 무선 게이밍 헤드셋입니다. 이 헤드셋은 여러 유튜버들의 리뷰와 쿠팡 평점을 보고 너무 만족스럽다는 사람들이 많아서 홀린 듯이 사게 된 헤드셋인데요. 가격은 18만원대이지만 개인적으로 너무 아쉬웠던 점은 바로 블루투스 기능이 없다는 점입니다. 로지텍은 제가 알기로 블루투스 기능이 있는 걸로 알아요. 아무래도 하이퍼엑스라는 회사가 조금 중소기업이다 보니까 블루투스 기능이 탑재되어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것은 카구야 피규어인데요. 제가 홍대 가서 산 피규어인데 가격은 4만원 정도입니다. 원래는 저희 형 생일 선물로 산 건데 형이 필요 없다고 해서 그냥 제 방에다가 쟁여두고 있습니다. 컴퓨터 하다가 조금 이제 힐링하고 싶을 때 가끔씩 봐주면 좋겠죠? 이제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것은 여기 옆에 보이는 이어폰입니다. 정확한 제품명은 아즈라 아젤 2세대이고 이것도 헤드셋과 마찬가지로 여러 유튜버들의 리뷰와 쿠팡 평점을 보고 샀는데요. 개인적으로 저는 아즈라 아젤을 썼을 때 귀가 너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하루 종일 사용하지는 못하고 헤드셋 배터리가 없을 때 임시로 쓰고 있습니다. 장점으로는 헤드셋보다 가벼워서 목에 무리가 많이 안 간다는 점, 근데 뭐 그것 빼고는 딱히 장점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장패드인데 장패드 속 캐릭터는 가끔씩 툭하고 러시아어로 부끄러워하는 옆자리의 아랴양이라는 애니메이션의 아리사 미하일로브나 쿠조입니다. 요즘 정말 인기 있는 캐릭터죠. 저도 그래서 장패드를 이렇게 사봤고 위에서 보시면 장패드가 엄청 큰데 살 때 잘못 사가지고 이렇게 크게 왔습니다. 아랴양이 이렇게 있고 이 밑에 보이는 거는 어제 저녁으로 갈비 먹다가 좀 흘려가지고 자국이 묻었습니다. 산지 2, 3개월 된 것 같은데 벌써 더러워졌어. 근데 뭐 사실 제가 게임도 여기서 하고 밥도 여기서 먹고 쉴 때도 여기서 쉬다 보니까 더러워질 수밖에 없는 게 어쩌면 당연합니다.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것은 에이펙스 프로 TKL 키보드입니다. Rapid trigger 기능이 탑재되어 있고 최근에 발로란트 유튜버분들이 많이 광고한 키보드입니다. 여기 왼쪽을 보시면 잡동사니들을 제가 모아놨는데 여기 인형도 제가 카구야 피규어와 마찬가지로 홍대 가서 샀습니다. 이 앞에 보이는 스노우볼은 제가 롯데타워 기념품샵에서 산 건데 되게 이쁩니다. 그쵸 누나? 여기 왼쪽 보면 제가 최근에 읽은 책들이 여러 권 있습니다. 한두 권 정도 추천드리자면 아주 작은 습관의 힘, 비상식적 성공법칙 이 두 권 추천드립니다. 더 왼쪽으로 가보면 여기에는 마이크나 스피커 등 방송 장비들이 있습니다. 하나씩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로 에어 M4라는 마우스인데 특징으로는 매우 가볍다는 점입니다. 이렇게 생긴 USB가 50g인데 에어 M4는 47g으로 조금 더 가볍습니다. 아무래도 무게가 가볍다 보니까 저같이 편집하는 사람들은 편집할 때 손목에 무리가 덜 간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근데 제 생각에는 오히려 너무 가벼우면 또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비추드리고 차라리 저는 돈 조금 더 모아서 지슈라 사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은 로지텍 G502X라는 마우스입니다. 제가 지슈라 사기 전에 썼던 마우스인데 이 마우스가 버튼이 진짜 많아서 배그할 때 엄청 좋습니다. 이 부분은 수류탄으로 하고 여기를 구급상자 같은 거 지정해 놓으면 바로바로 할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단점으로는 너무 무겁습니다. 그래서 장시간 사용할 경우 손목에 무리가 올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대망의 컴퓨터 본체를 소개할 건데요. 제가 열심히 돈 모아서 산 컴퓨터입니다. 그래픽카드는 RTX 4070, CPU는 i5 14세대, 램은 32기가입니다. 자세한 사양은 여기 지금 띄워져 있을 겁니다. 230만원 정도였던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예비 고1 유튜버의 장비를 알아보았는데요. 계산해보니까 장비에만 400만원 정도 태운 것 같은데 그래도 쓴 돈보다 번 돈이 더 많으니까 기분 좋네요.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